5분 뚝딱 철학의 김필령입니다. 예전에 제가 구독자 1000명 기념으로 괴델의 신존재 증명에 대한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그 당시에 시청 지속시간이 가장 낮은 인기 없는 영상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괴델스러운 영상은 이제 만들지 말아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는 빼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수리철학, 컴퓨터, 인공지능으로 들어가려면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를 어쨌든 한 번은 넘어야 돼요. 수리철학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사천왕처럼 딱 버티고 있는 것이 바로 불완전성 정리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겁먹지 마세요. 제가 사천왕의 팔다리를 다 잘라서 아주 만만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가 무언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죠. 먼저 어떤 명제 G가 있다고 합시다. 이 명제가 증명 가능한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확인해보니까 이 명제가 증명 가능했다고 합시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명제의 내용이 명제 G는 증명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거 좀 이상하죠? 명제 G를 증명을 했는데 그 증명의 내용을 알고 보니 명제 G는 증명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건 모순이에요. 이번엔 이 명제가 증명 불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모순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이런 명제가 있을 수 있을까요? 증명은 불가능하지만 참인 명제, 이런 명제가 있을 수 있을까요? 괴델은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명제 G가 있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 바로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입니다. 아스키 코드는 알파벳과 기호를 숫자로 표시하는 기호 체계입니다. 예컨대 1은 49, 5는 53, 플러스는 43 이런 식이죠. 그래서 1 더하기 5는 6이다 와 같은 수학적 명제는 49, 43, 53, 61, 54 라는 기호로 표시가 됩니다. 괴델은 자신만의 코드를 만들었는데요.
아니다는 1, 존재한다는 4, equal은 5, 0은 6, y는 17로 약속을 했죠. 그런데 괴델 코드는 아스키 코드처럼 숫자들을 그냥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소수에다가 지수 형태로 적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0은 0이다와 같은 수학적 명제의 괴델 코드를 적용해보죠. 0은 6이고 equal은 5라고 했죠. 그래서 6, 5, 6, 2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을 그냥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지수로 적용을 합니다. 그러면 2의 6승, 3의 5승, 5의 6승이 나오죠. 이것을 곱해주면 2억 4,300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이것을 괴델수라고 합니다. 즉 0 equal 0과 같은 수학적 명제를 하나의 괴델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재밌는 점은 0 equal 0과 같은 수학적 명제뿐만이 아니라 0 equal 0과 같은 명제는 참이다 와 같은 메타 수학의 명제를 반영하는 수학적 명제, 앞으로 이것을 제가 메타 수학적 명제라고 할게요. 이런 것까지도 괴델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괴델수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비유를 하나 들어보죠. 민수를 2, 짜장면을 3, 짬뽕을 5라고 합시다. 그러면 민수는 짜장면을 좋아한다는 명제의 괴델수는 2 곱하기 3 곱하기 7, 그래서 42고, 민수는 짬뽕을 좋아한다는 명제의 괴델수는 2 곱하기 5 곱하기 7 해서 70이 됩니다. 이제 sub라는 기호에 대해서 봅시다. sub는 substitute, 대체하라는 기호입니다. sub 4, 2, 3, 짬뽕의 의미는 이겁니다. 여기 42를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3 곱하기 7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 3을 짬뽕의 기호인 5로 대체를 합니다. 그러면 민수는 짬뽕을 좋아한다는 명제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것의 괴델수는 2 곱하기 5 곱하기 7 해서 70이 됩니다. 이번엔 sub 42, 3, 42를 봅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42를 인수분해하면 2, 3, 7이 나오고, 그러면 민수는 짜장면을 좋아한다는 명제라고 했죠. 그런데 여기서 3의 자리, 즉 짜장면의 자리에 42를 대체합니다. 그런데 42는 민수는 짜장면을 좋아한다는 명제죠. 따라서 이 명제는 민수는 짜장면을 좋아한다를 좋아한다는 명제가 됩니다. 이거 문법적으로는 안 맞죠? 하지만 수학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일반화해서 sub x 17x를 봅시다. 여기서 이 x는 괴델수 x를 가진 형식문을 말하고 17은 아까 괴델 코드에서 보면 y를 말하죠. 이것을 괴델수 x로 대체하라는 말입니다. 즉 sub x 17x는 괴델수 x를 가진 형식문에서 변수 y를 괴델수 x로 대체한 명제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sub를 소문자로 쓰면 명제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명제의 괴델수를 말하는 겁니다.
증명은 오히려 간단해요. 두 개의 명제를 보죠. 명제 P를 sub y17y는 증명 불가능하다라는 명제라고 합시다. 그리고 이 명제 P의 괴델수는 괴델수 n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명제 G는 sub n17n은 증명 불가능하다라고 합시다. 그리고 명제 G의 괴델수를 괴델수 G라고 합시다. 이제 잘 보세요. 명제 G는 명제 P에서 Y를 N으로 바꾼 거죠. 그래서 괴델수 G는 괴델수 N을 가진 형식문에서 변수 Y를 괴델수 N으로 대체한 명제의 괴델수를 말하는 겁니다. 아까 본 sub의 정의를 잠깐 봅시다. sub x17x는 괴델수 x를 가진 형식문에서 변수 y를 괴델수 x로 대체한 명제라고 했죠. 따라서 sub n17n은 괴델수 n을 가진 형식문에서 변수 y를 괴델수 n으로 대체한 명제라는 말입니다. 잠깐, 이거 두 개가 똑같죠? 명제 G의 괴델수도 G이고 sub n17n의 괴델수도 G예요. 따라서 sub n17n은 명제 G, 즉 자기 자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이 명제는 자기 자신에 대한 증명은 불가능하다라는 명제가 됩니다. 자, 이건 맨 처음에 우리가 본 거예요. 우리가 맨 처음에 찾던 것이 바로 이 명제 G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참이면서 증명 불가능한 명제가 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입니다. 자, 지금까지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조금 떨어져서 생각을 해봅시다. 명제 P를 나는 거짓이다 라는 명제라고 합시다. 그런데 이 명제는 조금 이상한 명제예요. 왜냐하면 만약에 이 명제 P가 참이라면 나는 거짓이라고 했으므로 명제 P는 거짓이 되고, 만약에 이 명제 P가 거짓이라면 나는 거짓이므로 명제 P는 참이 돼요. 그래서 명제 P는 참도 될 수 없고 거짓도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에피메니데스 역설, 이발사 역설이라고 하는데요. 이 이야기도 나중에 할 거예요. 이러한 역설이 발생하는 이유는 명제 P의 부분인 내가 명제 P 전체를 언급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겁니다. 비유하자면 뱀의 부분인 머리가 뱀 전체를 먹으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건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뱀의 부분인 머리와 뱀의 전체는 다른 층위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층위에 놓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역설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런데 명제 G도 마찬가지예요. 명제 G는 나는 증명할 수 없다라는 거잖아요. 여기서도 명제 G의 부분인 내가 명제 G 전체를 언급하고 있잖아요. 여기도 층위가 달라요. 나는 sub n17n, 즉 수학적 명제이고 명제 G는 메타 수학적 명제예요. 따라서 이것을 같이 놓고 보면 이런 역설이 생겨요. 그런데 괴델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한 거냐면 이 수학적 명제와 이 메타 수학적 명제를 괴델수로 통일시켜버린 겁니다.
같은 괴델수니까 같은 층위에서 놓고 볼 수 있게 된 거죠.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수학적 명제도 괴델수로 만들 수 있고 메타수학적 명제도 괴델수로 만들 수 있다고 했어요. 괴델은 이렇게 괴델수를 이용해서 에피메니데스 역설의 문제를 해결한 겁니다. 명제 G는 이런 프랙탈 이미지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프랙탈의 특징이 뭡니까? 여기 부분을 전체로 보면 여기에 또 다른 부분이 있고 또 여기 부분을 전체로 보면 또 다른 부분이 있는 겁니다. 이처럼 전체와 부분을 같은 층위에 놓고 보는 것이 바로 프랙탈 이미지라고 할 수 있죠. 풀리지 않을 것 같은 원형고리도 줄을 몇 번 꼬니까 풀려버리죠. 풀리지 않을 것 같은 에피메니데스의 역설을 괴델이 괴델수를 이용해서 풀어버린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왜 이런 이상한 정리를 알아야 하는 거죠? 수학을 전공하시는 분들은 보다 전문적인 이야기를 하시겠지만 거기까지는 제가 알 수가 없고 철학적 관점에서 생각나는 몇 가지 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는 인간의 정신에 대한 어떤 통찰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는 인간의 사고체계가 기계적인 절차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인간의 사고체계가 기계적인 절차로 인해서 생기는 거라면 인간이 참이라고 추론한 모든 명제는 증명이 가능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불완전성 정리는 참이지만 증명이 되지 않은 명제가 존재한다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비트겐슈타인은 세계를 명제들 간의 논리적 구조로 연결된 일종의 논리 공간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논리적 공간에서 증명이 되지 않은 참인 명제가 있을 수 있나요? 없을 것 같아요. 따라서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는 비트겐슈타인 이론에 대한 반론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셋째, 어찌 보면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는 우리가 결코 진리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완전성 정리에 따르면 진리는 증명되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따라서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즉, 진리의 세계는 증명의 세계보다 넓다는 겁니다. 이것이 제가 생각한 불완전성 정리에 대한 세 가지 철학적 의미입니다. 사실 괴델의 정리는 제가 10여 년 전에도 이해를 해보려고 이런저런 책을 읽다가 결국은 포기한 내용이었는데요. 이번에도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그런데 다행히 아주 좋은 자료를 찾았는데요. 그것은 자라투의 김진섭 대표님의 강의 자료와 이상엽 선생님의 강의 영상을 계속해서 곱씹으면서 보았습니다. 한 3일째 돌려보니까 아 하는 순간이 딱 오더라고요. 감이 딱 잡히는 순간이 왔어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번 주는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괴델은 25살 때 불완전성 정리를 내놓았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확실히 세상을 보는 눈이 다르죠. 특히 괴델은 기질도 좀 괴팍해서 자기만의 세계 속에서 산 경향이 있는 사람이기도 한데요. 말년에는 편집증도 앓았고 누군가 자신을 독살하려고 한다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음식도 못 먹고 거부하다가 영양실조로 죽었습니다. 당시에 그의 몸무게가 30kg이었다고 하니 굉장히 고통스러웠겠죠. 그러고 보면 이런 편집증적 성향이 있기 때문에 세상을 다르게 보는 눈을 가지게 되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면 세상에 공짜는 없죠. 이번 영상은 제가 만들면서 특히나 자신이 없었던 터라 영상 내용을 김진섭 대표님께 보내서 먼저 감수를 받았습니다. 많은 피드백을 주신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죠. 감사합니다.